네, 반갑습니다. 노마드에셀입니다. 오늘은 캔바의 여러가지 기능들 중에서 특히 PPT, 즉 프리젠테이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파란 박스 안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안에서도 또 여러가지 사이즈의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는 플랫폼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요거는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기본적인 폼이고요. 말하는 프레젠테이션은 여러분이 PPT 할 때 여러분의 얼굴이 이렇게 조그맣게 동그랗게 나오게 하면서 PPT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연할 때 그 크기고요. 여기 사 대 삼 비율은 노트북이나 패드 사용할 때 쓰는 크기입니다. 네, 그리고 브레인스토밍 게임 프레젠테이션인데 요거는 다른 거랑 거의 비슷하게 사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은 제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십육 대 구 사이즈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면 빈 페이지가 나오고 왼쪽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프레젠테이션 템플릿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간단하고 심플한 PPT를 만들고 싶으시면 여기에 들어가서 모두 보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안에도 또 엄청나게 많은 이렇게 템플릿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한번 살펴보시고요. 만약에 여러분이 학교나 또는 학원이나 강의를 하기 위한 프레젠테이션이 필요하시면 여기 들어가셔서 또 기본 포맷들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영어 게임 하는 거라든지 다양한 과학 실험에 관한 거, 그런 템플릿들이 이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목이 이렇게 정해져 있긴 하지만 여기에 이미 키워드들이 나와서 이렇게 묶어져 있긴 하지만 너무 거기에 연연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포맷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그게 게임에 관계된 건, 교육에 관계된 건 관계없이 가져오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간을 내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떤 디자인들이 있고 어떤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우선 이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 건데, 이 열 페이지를 여러분이 다 사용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페이지만 사용하고 싶으면 여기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열 페이지를 다 사용하고 싶으시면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밑에 십 페이지까지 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나는 글자가 타이핑 치듯이 딱딱딱딱딱딱 따로따로 하나씩 글자가 튀어나왔으면 좋겠다 싶을 때는 반드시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글자에다가 클릭을 한 후에 위에 보면 애니메이션 만들기가 나옵니다. 이걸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떠오르기는 말 그대로 위, 밑에서 위로 떠오르고 닦아내기, 나타내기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그냥 한 번씩 다 꾹꾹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타자기는 여러분 타자가 하나 딱딱딱딱 글씨를 치듯이 그렇게 나옵니다. 올라가기, 그리고 이동.
그리고 또 튕기기. 자, 요거는 여러분이 다 한 번씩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선택해 보셔가지고 그 이미지에 맞는 거를 여러분이 선택을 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나는 이 글씨 아니라 요 손 이미지를 그렇게 만들고 싶다 하면 또 손을 클릭하면 여기 손 하나만 움직이는 이미지 만들 수 있게끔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의 이미지나 하나의 글씨에 대해서 움직이는 걸 만들 때는 요소를 애니메이션 시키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예. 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글씨하고 뭐 이런 그림 이미지 말고 전체적으로 이 페이지를 다 움직이는 어떤 그런 이미지로 만들고 싶다 하시면 반드시 여기 어떤 것도 선택되어지지 않게끔 바깥을 한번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애니메이션 만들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 페이지 전체를 애니메이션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페이지 전체가 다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네온 효과 두는 거, 떨어지기. 자, 그러면 제가 떨어지기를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면 요 페이지만 이렇게 주고 싶으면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페이지 가서는 또 다른 거, 여기서는 네온 효과를 주고 싶다. 삼 페이지는 닦아내기 효과를 놓고 싶다. 자, 이러면 너무 또 정신이 없겠지요. 여러분이 이렇게 하시고 싶으면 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너무 정신이 없으니까 난 전부 다 똑같은 느낌을 주고 싶어. 여기서 떨어지기 느낌을 열 페이지 다 주고 싶다 하시면 여기 모든 페이지에 적용을 하시면 다 똑같이 적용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했을 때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이 아까 여기에 따로 어떤 효과를 주셨습니까? 아까 타이핑 치는 효과를 주셨잖아요. 하지만 그 효과는 지금 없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왜냐하면 이 전체 페이지에 들어가는 그 애니메이션 효과가 지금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먼저 줬던 그 글씨 효과는 지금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주고 싶다면 전체적인 애니메이션을 먼저 주고 나서 그 다음에 글씨를 선택해서 따로 타자기 느낌을 줘야지. 예. 그래서 이때 전체적인 애니메이션도 들어가게 되고 글씨 타자기 효과도 들어가지게 됩니다. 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순서를 전체도 주고 싶고 글씨도 따로 애니메이션 주고 싶을 때는 반드시 전체 효과를 먼저 주고 난 뒤에 그 다음에 글씨 효과를 주셔야 됩니다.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전체적으로는 어떤 효과를 줬냐면 떨어지기 효과를 줬거든요. 떨어지기 효과를 전체적으로 줬는데 이 안에서 또 글자는 다른 느낌을 주고 싶다 하면 그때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따로 주셔야 됩니다. 올라가기, 이동하기, 글자는 이렇게 따로따로 하고 싶다 할 경우는 나중에 이렇게 넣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됐지요. 이제 글씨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전체적으로는 지금 떨어지기 효과가 들어갔거든요. 예, 그래서 예, 요거는 그대로 줘도 상관없겠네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글씨만 좀 다른 효과를 줘보도록 할게요. 네, 뭐가 다른지 아시겠지요? 예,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프레젠테이션으로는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레젠테이션 클릭을 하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효과를 너무 정신없는 효과를 줬는데 여러분도 다양하게 한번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